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정없이 좋은 그림쟁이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추억의 소야곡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배호티비 특집 천구백육십 년대 영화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육십 년대 춘추가 어떻게 되셨나요? 세상에 없었다고요? 아, 그럴 리가 있나. 저는 육십 년대에 십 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화를 엄청 좋아했어요. 한국 영화도 물론이지만 외국에서 들어온 영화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다 봤습니다. 자, 돈이 많았느냐고요? <laughs> 그 당시 돈이 없었죠. 뭐 별, 음, 뭐라 그럴까. 십 대 때는 학교 다닐 때고 용돈이라 그래봤자 집에서는 용돈이라는 자체가 없었어요. 그래서 내가 벌어서 했는데 여, 어, 다른 어떤 그 영상에서 제가 말했는데, 어, 왕십리 무슨 극장에, 에, 똥통학교 다녔을 때 <laughs> 영화 포스터를 붙여주는 아르바이트를 했었습니다. 자전거에다가 포스터를 실어가지고, 어, 육십 년대에는 이, 영화 광고도 물론 그 신문 광고에도 많이 나오긴 했었지만 포스터를 이, 동네 빵집, 또 이발소, 미장원, 약국, 목욕탕 뭐 이런 데다가 딱 유리창에다가 그 포스터를 붙여줘요. 그러고서 이제 프로가 바뀌면 또 다른 프로를 붙이고. 근데 이제 개봉관인 경우에 한 영화를 뭐 두 달, 석 달 하는 영화도 있지만 일반 그 변두리 그 작은 이 재개봉관, 재재개봉관인 경우에는 이 일주일에 한 번씩 거의 바뀝니다. 그것도 이제 또 두 개 프로를 같이 하면은 포스터 두 개를 한꺼번에 붙여요.
그러니까 그 당시는 인쇄비도 비쌀 뿐더러 종이도 귀했으니까 포스터를 찍어 가지고서 그 다음 이 극장 상영하는 대로 어, 필름 돌리는 거하고 그거하고 같이 돌립니다. 포스터하고. 그래가지고 자전거에 저는 싣고 풀까지 실어요. 왜냐면은 전부대에다 붙일 때도 있고 또 벽에다 붙일 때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 일반 그 가게에다는 이제 고무줄로 이렇게 해가지고 옛날 왜 저 어린애들 그 기저귀 하는 노란 <laughs> 기저귀 있잖아요. 기저귀 끈 고무줄 그걸 갖다 이렇게 놓고서 다 끼워 놓는 거예요. 그리고서 이제 공짜 표 하나를 줍니다. 어, 당시 재개봉관, 우선 개봉관에는요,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 육십 년대 초반에는 개봉관, 그러니까 영화를 개봉하는, 지금은 아마 젊은이들은 그건 파악을 못할 겁니다. 지금은 뭐 무조건 그 멀티 극장이라서 작은 뭐 소극장은 별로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다 만 원, 만 이천 원 요, 저 입장료가 그런데 당시는 개봉관이 오십오 원, 육십 원이었습니다. 예, 육십 년대 후반쯤 들어와 가지고 백 원이었었어요. 라면이 하나에 십 원이었으니까 라면 열 개 값, 지금 라면이 좀 신라면 얼마인가 오백오십 원, 육백 원, 칠백 원, 그 열 개 값이니까 칠천 원. 근데 극장에 지금 만 원, 만 이천 원 그러니까 그걸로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죠. 라면 열 개 값. 근데 재개봉관에는 이십오 원 했습니다. 그것도 극장에 일 류, 이 류, 삼 류가 있었어요. 일 류는 오십오 원, 이 류는 이십오 원, 삼십 원, 삼 류는 십오 원. 비싼 데는 이십 원. 재개봉관, 재재개봉관. 그러니까 동, 이 번 동시 상영이라 그래가지고 극장 하나, 극장에서 영화를 하나 상영하고 그 다음에 다른 영화를 또 합니다. 그러니까 영화를 십오 원 내가지고 두 번, 두 편의 영화를 보는 거죠. 참 옛날 얘기네. 육십 년대 얘기니까 벌써 육십 년 전 얘기네. 육십 년 전, 오십 몇 년 전, 육십 몇 년 전. 저 연식이 좀 돼 보입니까? 어쨌든 육십 년대는요, 영화가, 어, 문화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거였습니다. 라디오 드라마도 있었고, 라디오도 물론 많이 들었죠. 집집마다 라디오 있고, 지-, 지방에는 라디오가 살 돈이 없는데 스피커라는 게 있었습니다. 스피커는 뭔가 하면은 스피커만 달아놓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이장네 집 아니면은, 에, 그 스피커를 운영하는 집에서, 어, 라디오를 틀어놓고 그 스피커, 이, 이 선을 연결해 가지고 집집마다 스피커만 틀어놓는 거예요. 다이얼을 고정이 돼 있죠. 그 이장네 집에서 틀어주는 것만 듣는 거예요. 볼륨만 조금만 하는 거고 완전히 스피커 하나만 돼 있어요. 네모난 대박 같은 스피커. 어, 왜 라디오 얘기를 또 옆으로 셌나 모르겠네. 육십 년대에는 우리 한국 영화의 르네상스 시대라고 했습니다.
당시는 흑백 영화가 주류였는데 육십 년대 후반 중반서부터 이제 일본에 가서 그거를 이제 필름을 흑백으로 찍어가지고 일본에 가서 칼라를 입혀가지고 그러고 와서 이제 상영을 했었거든요. 참 옛날 얘기죠. 근데 이제 최초의 한국 이 칼라 영화는요, 홍성기 감독의 여성의 일기라는 영화로 지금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근데 제가 육십 년대의 초에 충주극장에서 이차돈의 사라는 영화를 봤는데 한국 최초의 칼라 영화 뭐 어쩌고 총천연색 영화 뭐 어쩌고 했는데, 근데 나중에 봤더니 홍성기 감독의 천구백오십칠 년도에 음, 제작한 여성의 일기라는 영화가 최초의 칼라 필름으로 돼 있습니다. 영화가. 또 다른 기록은 또, 또, 또 다른 기록이 돼 있어요. 어쨌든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한 해에 무려 이백오십 편까지 제작한 영화, 영화를 제작한 해가 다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이천 년도, 천구백, 이천 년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 년, 이천십구 년 그때는 아마 칠십, 팔십 편 될 겁니다. 영화가. 제가 정확히 다시 조사해 가지고 할게요. 백 편이 안 돼요. 훨씬 안 됩니다. 근데 천구백육십 년대 이백 편 이상의 영화를 제작했어요. 여기서 꿀팁 하나. 세계에서 영화를 제작 제일 많이 하는 나라가 어딜까요? 끝에 가서 말씀드릴게요. 또 끝에 가서 또 한 가지 얘기. 우리나라 영화 같은 소재를 열여섯 번이나 다시 촬영한 영화가 있습니다. 열여섯 번이나 배우가 바뀌고 감독이 바뀌고 새로 영화를 만들었는데도 또 인기가 있었다는 거. 그것도 끝에 가서 얘기할게요. 어쨌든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우리 한국 영화의 황금기였습니다. 엄청 영화를 많이 봤어요. 단성사가 이제 한 천구백칠 년도에 한국 최초의 극장이라고 하잖아요. 단성사 같은 경우에 이제 <clears throat> 영화를 하나 상영하잖아요. 그리고 추석 때나 아니면 구정 때, 설 대목 특별 이 영화 이래가지고 상영을 하는데, 영화표를 살라 그러면요, <clears throat> 하루에 여섯 번 상영합니다. 조조 할인은 좀 싸요. 어, 오십오 원 할 때 조조 할인은 이십오 원이에요. 백 원 할 때는 조조 할인은 육십 원 정도 되고요. 조조 할인이 언젠가 하면 아침 열 시에. 하루에 이 영화는 백 분짜리 꿈이라고 하는데 이제 두 시간 정도의 시간을 둔다면 여섯 번을 상영을 합니다. 맨 마지막이 저녁 여덟 시 반 내지 아홉 시에 시작하는 게 마-, 맨 마지막 영화예요. 그래서 여섯 번을 상영하는데 첫 번에 가는 사람, 돈 없는 사람, 영화 보고 싶은 사람, 직업이 없는 사람, 아침부터 영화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아침 열 시에 개봉이니까.
그래서 하여튼 이 영화를 봤는데, 지금 여러분 서울에 그 당시 살았다면은 어떤 어떤 극장이 있는가를 제가 한번 추억을 되살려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뭐 마포서부터 저기 청량리까지 얘기하긴 뭐하고, 서대문에서부터 종로를 지나서 동대문 지나서 청량리까지 얘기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추억이니까, 추억의 소야곡이잖아요. 흘러간 청춘, 꺼진 청춘도 다시 보자. 자, 서대문 로타리에 화양극장 있었죠. 요 몇 해 전까지 있었어요. 서대문 극장이라고 있었습니다. 지금 그 서대문, 서대문 경찰서하고 그 미동국민학교 있는 쪽 새, 새길로 가는데 거기에 서대문 극장이라 하나 있었고요. <clears throat> 화양극장, 서대문 극장 나왔죠. 그 다음에 지금 문화일보사 쪽 되면 농협중앙회 조금 더 올라가서 서대문 이 지금 경향신문 쪽으로 넘어가다가 보면은 우측에 동양극장이라고 있었습니다. 동양극장 참 옛날 그 저 신파극도 하고 그랬던 아주 역사 깊은 영, 영화관이죠. 그 다음에 신문로에도 영, 신문로 극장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거는 새문안교회 옆에 신문로 극장이 하나 있었고, 그건 아주 재개봉관, 재개봉관이에요. 광화문에는 무슨 극장이 있었느냐? 여러분 기억나죠? 광화문 로터리 바로 옆에 <clears throat> 카브 도는데 국제극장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조선일보사 자리에 시네마 극장이라고 있었습니다. 그건 재재개봉관이고요. 시네마 극장 바로 옆에 아카데미 극장이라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아카데미 극장 잘 모르시죠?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초까지는 있었어요. 아카데미 극장이. 그게 이제 나중에 헐리긴 했는데, 이래서 이제 종로로 가봅시다. 참 머리도 좋고 참 대단한 기억력이죠. 저, 저 학교 다닐 때 공부 좀 했거든요. 저 이제 화신백화점 있는데 화신극장이라고 있었습니다. 화신백화점 육 층에, 그것도 아주 하발이, 하발, 하발치 극장이에요. 뭐 그냥 십오 원 내고 들어가는 뭐 재개봉관. 나중에는 그 영화 두 개도 어, 시원찮아 가지고 거기다 쇼도 한 이삼십 분 했었어요. 참, 당시 손님 끌라고 별의별 머리를 다 썼어. 그 다음에 종로 이가, 지금 종로서적센터가 이제 그 지하에 있는데, 옛날 종로, 종로센터, 종로서적센터 건너편에 보면 우미관 극장이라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무슨 예, 뷔페, 뷔페 식당이라고 되어 있는데 와이엠씨에이 좀 못 가가지고 그 우미관 극장이라고 있었습니다. 그 극장도 굉장히 오래된 영화예요. 영화관이에요. 또 이제 종로 삼가로 갑니다. 뭐 종로 삼가는 한국 영화의 예, 참 시네마 천국이나 다를 바 없죠. 단성사, 그 유명한 천구백칠 년도에 이 참 개관한 팔백 석 좌석의 단성사, 참 지금도 멀티극장이라고 바뀌고 있었는데요.
단성사 있죠? 그 앞에 피카디리 극장. 피카디리 극장이 옛날에 무슨 이름이었는지 아십니까? 이거 아시는 분은 대단히 진짜 영화광인데 반도극장이었었어요. 천구백오십 년대까지는 반도극장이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피카디리로 이름을 바뀌었죠. 뭐 미국식이래나 뭐 어쩌다. 피카디리 광장이라고 미국에 있대면서요. 그 다음에 서울극장이라고 있잖아요. 이거는 이 뭐, 뭐 고은아 씨 남편 뭐 곽정일 씨가 뭐 운영한다고 그래가지고 유명했던 서울극장이 어딘가 하면은 이 단성사에서 청계천 쪽으로 조금 가다 보면 그 서울극장 지금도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동대문 쪽으로 갑니다. 동대문 조금 못 가서 지금 보령약국 옆에 보면은요, 천일극장이라고 있었어요. 천일극장. 아, 머리도 되기도 좋아 난. 그 다음에 광장시장 뒤쪽으로 보면 바다극장이라고 있었습니다. 바다극장. 그게 육 층인가 있었어요. 또 조금 더 가면 동대문 조금 못 가서 동대문 극장이라고 있었습니다. 난 별걸 다 알아 정말. <laughs> 동대문 극장은 어딘가 하면은 지금 종로 육가에서요. 음, 가다 보면 뒷골목에 보면은 뭐 무슨 저 천막 팔고 뭐 끈 팔고 그러는 데가 있어요. 구두 재료 팔고 뭐 이러는데 가방 도매하는데 거기에 동대문 극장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도 제 개봉관이었고요. 자, 그래서 동대문을 지납니다. 신설동 갑니다. 동보극장이라고 있었습니다. 신설, 신설동 로타리에 그 저기 뭐요 그 보문동 쪽으로 가는 그 카브에 그 신설동 로타리 왼쪽에 보면은 동보극장이라고 있었, 있었고요. 그 다음에 청계천 쪽으로 가면 노벨극장이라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laughs> 노벨극장. 이 극장이 굉장히 컸었어요. 그 당시 에, 거기 저기 스케이트 동대문 스케이트장 있는데 그 부분이었거든요. 노벨극장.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또, 또 청량리 쪽으로 갑니다. 청량리 쪽에서 그 전농동 쪽으로 가는 그 철길 가는 가기 전에 그 저 그 야채 도매하는 데 있었잖아요. 청량리 시장 있는데 그 오스카 극장이라고 하나 있었습니다. 참, 오스카 극장 기억나십니까? 청량리 로타리에 또 동보극장이라고, 아까 경보극장이 동보극장인가? 아, 요건 또 헷갈리네. 동보극장이 아마 거기 저 청량리 로타리 있었을 겁니다. 아까 그 신설동 로타리는 경보극장인가, 그거는 그거 하나만 헷갈리네, 헷갈리네. 이게 육십 년 전 이야기니까요. 근데 또 청량리 바로 역에 대왕 코너라고 큰 쇼핑센터가 있었죠. 그 지하에 대왕극장이라고 있었습니다. 그게 또 갑자기 불이 나가지고 육십 명인가 칠십 명이 죽은 큰 화재 사건이 있었죠. 음, 참 별걸 다 기억하고 있어. 저는 왜 이렇게 머리가 좋은가 몰라. 아이큐가 백사십 정도 되니까.
그래가지고 청량리 로터리 지나서 회기동 쪽으로 들어가는데 중량교 쪽으로 가다 보면 대영극장이라고 또 있어요. 대영극장. 자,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뭐 중량교에 또 뭐 중량교 중량극 극장이니 뭐 있었고 또 저쪽에 저기 뭐 이문동 쪽에 무슨 극장이 있었는데 아이고 그거 다 얘기하면 한이 없죠. 요렇게 해서 서울시내 극장 얘기 잠깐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부에서는 김지미 얘기 해볼게요. 육십 년대 가장 예, 섹시한 엘리자베스 테일러와 같이 한국 영화의 섹시 심볼 김지미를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